안녕하세요. 충격적인 이야기 오늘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성 사진작가가 찍은 런던의 현관문 사진들은 영화 속 한 장면처럼 사람들 시선을 확 끌어당긴다. 사진작가 벨라 폭스웰은 사람들이 무심코 스쳐 지나가는 런던의 아름다운 현관문을 찍어 인스타그램에 런던의 문이라는 제목으로 게시했다. 그녀는 나는 약 2년 6개월 전 도전 삼아 이 계정을 시작했다라고 적었다. 벨라는 보어드판다에서 현관문을 강한 색채의 페인트로 칠하거나 화려한 문고리를 다는 대담한 사람들을 좋아한다고 밝혔다. 그녀는 문은 부분적으로 매우 상징적 의미가 있어 새로운 느낌을 표현하거나 고향을 연상하게 한다고 말했다. 그리고 사람들은 더 밝고 나뭇잎이나 줄기로 더 화려하게 틀을 만든 문에 더 끌리는 경향이 있다고 덧붙였다. 그녀의 인스타그램은 이미 38,000명 이상 팔로워를 확보했다. 런던 거리의 화려한 현관문 사진을 감상해보자.